말씀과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놀라운 축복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어제 본문에 이어서 예수님의 1차 갈릴리 사역을 계속해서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에는 안식일 관련된 논쟁이 등장을 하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선택하시는 장면도 함께 등장을 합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는 모습 가운데 우리가 깨닫게 되는 중요한 영적인 진리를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예수님께서 언제 언제 기도하셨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공격을 받으십니다. 종교 지도자들에게 비난과 공격을 받으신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 7절 말씀에 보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를 고발할 증거를 찾으려 하여 라고 말하죠. 11절입니다. 그들은 노기가 가득하여 예수를 어떻게 할까 서로 의논하니라. 계속해서 예수님을 공격하며 괴롭힙니다. 그때 예수님의 반응이 무엇이느냐? 바로 12절입니다. 이때 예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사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대적들이 둘러싸여 있습니다. 수많은 공격을 받고 계셔요. 그때 예수님께서 결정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기도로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것입니다. 사실 이 모습은 구약 시대에 예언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시편 109편 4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나는 사랑하나 저희는 도리어 나를 대적하니 나는 기도할 뿐이라 라는 말씀이에요. 이 구약 다윗의 고백 가운데 그 예수님의 모습이 미리 희미하게 보여졌고, 그 모습이 이제 실제가 되어서 예수님의 삶을 통해 신약시대에 보여지는 것이죠. 예수님은 끝까지 사랑합니다. 하지만 대적들은 끝까지 예수님을 공격해요. 그때 예수님의 반응은 무엇입니까? 기도였다는 것입니다. 무릎 꿇고 하나님께 기도하신 거예요. 근데 흥미로운 사실은 예수님께서 그 대적들의 맹렬한 공격이 있을 때만 기도하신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럼 또 언제 기도하셨는가? 누가복음 5장의 말씀인데요. 5장 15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의 소문이 더욱 퍼짐에 수많은 무리가 말씀도 듣고 자기 병도 고침을 받고자 하여 모여오되 예수는 물러가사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시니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언제 기도하고 계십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고 있을 때였어요. 인기가 계속해서 올라가고 영향력이 생기고 사람들에게 인기가 있고 사람들이 박수를 쳐주고 일이 잘 풀려질 때였다는 것입니다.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고 사람들의 공격을 받고 힘들 때만 기도하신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박수 쳐주고 인정해주고 점점 높아지고 사람들이 모이는 이때에도 우리 예수님은 변함없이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언제 기도하셨습니까? 사방에 우겨싸임을 당하여 끊임없이 공격당할 때도 기도하셨고, 사람들이 박수쳐주고 인정받으며 열매가 풍성할 때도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셨다는 것입니다. 한적한 곳으로 나아가셔서 밤이 새도록 기도하셨고 간절하게 기도하셨죠. 세례를 받을 때도 기도하셨고 인기가 많으실 때도 기도하셨고 제자들을 선택하실 때 기도하셨고 산에 올라가서 변화되셨을 때 기도하셨고 그 외에도 수없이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셨다는 것을 이 누가가 의도적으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언제 기도해야 할까요? 언제 기도해야 되겠습니까? 때로는 너무 힘이 들어서 기도할 힘조차 없을 때가 있어요. 때로는 일이 너무 잘 풀려서 기도의 동기가 부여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너무 바빠서 기도하지 못할 때도 있고요. 때로는 너무 한가해서 기도의 마음이 생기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이 모든 상황 가운데 오늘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예수님의 모습을 본받아 함께 기도하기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사방으로 우겨싸임을 당했을 때, 공격을 당할 때 기도하기 원하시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까. 이 말씀을 붙잡고 담대함을 위해서 기도하며 일어서는 것입니다. 또 언제 기도합니까? 높아졌을 때예요. 사람들이 박수 쳐줄 때, 인정할 때, 일이 잘 될 때, 사업이 잘 풀릴 때, 관계가 좋을 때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런즉 선줄로 생각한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라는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내가 넘어지지 않게 하시고 끝까지 기도하며 이 승리의 자리를 지켜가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길 원하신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지금 여기 계신 여러분들 그리고 영상과 온라인으로 함께하는 분들은 이미 이렇게 잘하고 계신다고 믿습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예수님의 기도의 모습을 묵상하며 어떤 상황 가운데 있든지 기도로 승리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럴 때 놀라운 성령의 능력을 경험하게 되실 것입니다. 영적인 승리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모든 삶이 예수님의 하나님과의 교제로 말미암아 풍성해질 것이고 세상에 알 수 없는 기쁨과 평안과 감사와 만족과 환희가 가득한 삶을 살아가게 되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